한 분 오셨잖아요. 초난강 씨 오셨으니까. 초난강 씨 오셨으니까.
어쩌다 이렇게 어쩌다 이렇게
괜찮아요. 괜찮아요.
진짜 닮았어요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요.
괜찮아요.
아니 근데 요즘 저 난강 씨하고 진짜 많이 닮아요.
난강씨.
난강 씨가 제 친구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
친해요?
일본의 일본 친구잖아요.
아니 친하진 않은데 아, 저랑 딱 한 번 봤거든요. 예전에 방송 여기 한국에서 활동.
근데 근데 친구하기로 했어요?
아니 같은 칠십이 년생이에요. 그래서 제가 뭐 그 친구는 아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난강이 난강이 합니다.
아.
예.
근데 초난강 씨보단 잘생겼는데.
친구니까.
어,
아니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중학교 때부터 들었어요.
아 그래요?
아, 진짜요?
심지어 초난강 씨가 한국에 오셨었잖아요.
그래요.
그래서 제가 이제 그 동네 고깃집에서 밥을 먹다가
어, 진짜?
어.
<laughs> 누가 이렇게 뒤로 나가더라고요.
어.
근데 진운이랑 되게 비슷하더라고요. 그래서 진운이가 여기 웬일인가
어.
어.
그래갖고 진운이야 여기서 뭐해? 그랬더니 초난강 씨가 이렇게 뒤를 돌아보시더라고요.
아 이거 진짜 실제
네,
아
진짜.
실제로, 네, 실제로 실화로요.
정말? 실화야? 어.
멤버가 헷갈릴 정도면 진짜 닮은 거야.
<laughs>
맞아, 맞아, 맞아.
그럴 때는 정중하게 초난강 씨한테 얘기해야지. 스미마센.
했죠, 당연히.
아, 나 참.
I think about it.
조권 씨는 요새 드라마잖아요, 직장의 신.
아, 네, 네. 네.
김혜수 씨 잘해줘요?
어우, 너무 잘해주세요.
어떻게 잘해줘요?
카리스마 있으시고 프로페셔널 하시고 처음에 딱 뵀을 때 음.
오, 예.
긴장되잖아요. 대본 리딩을 하는데 근데 김혜수 선배님이 이제 들어오셨어요.
오,
응.
근데 키도 크시고 몸매도 좋으시고
응.
글래머시잖아. 예.
예. 근데 저를 이렇게 딱 이렇게 잡더니 이렇게 팔이요.
잡아, 어딜 잡아?
어.
궁금해서, 궁금해서, 나 궁금해서.
이렇게 팔 잡더니
어. 등목, 등목을 잡을 수도 있잖아, 이렇게.
턱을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.
그렇지, 그렇지. 그런 거야.
이렇게 잡더니, 잡더니.
이거.
네.
그래서요?
되게 자기라는 말을 잘
아, 자기.
자기, 자기.
자기.
어.
어, 자기, 어, 너무 반가워요. 이러시, 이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되게 깜짝
어.
어, 포스 있으시다.
놀랐어요.
자기? 응.
예, 근데 저한테만 자기라고 그러는 줄 알고 제가 내심 되게 좋아했거든요.
어.
근데 모든 분들한테 자기라고 하시더라고요.
습관이지. 어.
근데 너무 잘해주시는 게 제 씬 찍을 때 매니저분이 이제 모니터에다가 저 찍는 거 모니터 이렇게 찍고 계셨는데 김혜수 누나께서 지금 갑자기 핸드폰 이렇게 뺐더니
아.
응.
저를 이렇게 가까이서 찍어주시더래요.
오, 예.
어.
그런 다음에 어, 왜 그러셨지? 하고 있었는데 이제 촬영 끝나고 나가려는데 자기 이러세요.
또, 어.
어, 또 자.
네, 자기 잘해요.
아, 비슷하네. 아, 목소리가. 아, 비슷해, 비슷해. 아, 비슷해. 비슷해. 뭐라고요? 다시 한 번만 해줘요.
자기. 아, 아 수고하셨습니다. 자기, 자기 잘해요.
섹시하다, 섹시하다.
비슷하다.
김혜수 씨가 호흡이 가쁘신가 봐요, 그죠?
비슷하네.
아, 되게, 어, 근데 진짜 평소에도 섹시하세요.
아니, 근데 저 우리 또.